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목포 사시는 분이에요?
아니요, 서울에서 왔어요.
아, 서울에서 오셨어요?
네.
와, 진짜 그림 예쁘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오늘 한 사십 명 왔어요.
아, 서울에서요?
네, 단체로.
오,
여기 삼 박 사 일로 여기, 그리고 내일은 또 배밭, 나주 배밭 있잖아요.
네. 네네네.
거기 가고요.
오,
그 다음 날은 월출산 가고요.
와,
예, 삼 박 사 일로 왔어요.
와. 진짜 예쁜 데만 딱 가시네요.
예, 그렇죠. 그러니까 오죠, 서울에서.
<laughs> 그럼 안녕히 계세요.
예, 잘 가요.
너무 그림 좋아요.
아이고.
<laughs>
이거 나 걷는 중인데 찍어도 되나?
네? 그냥 저 밖에서 이렇게 그림 그리는 게 생소해가지고. <laughs> 네.
자, 내가 하는 척 할게요.
<laughs> 아, 저는 그림을 너무 못 그려서요. <laughs> 너무 부럽습니다. <laughs> 쫄라면밖에 못 그려요. <laughs> 여기 이렇게 보면은 노적봉이에요. 옛날에 이순신 장군님이 여기서 집단 쌓아놓고 일본인들한테 야, 나 여기 쌀 이렇게 많은데 니네 상대할 수 있어? 이러고 전략적으로 있었던 그 돌 엄청 커요. 제 손이 이만. 아, 여기 유달산 봄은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여자나무 아까 <laughs> 택시기사님 보라고 한 건데 여자나무 일단 찍어봅시다. 여기는 어디냐면 새해 되면 종치는 데예요. 이렇게 치면 딱딱딱 소리 나는데 울린다. 응, 신기하다. 이거 옆에서 치면은 <laughs> 귀 아프겠는데? 꽝. <laughs> 이 안에는 한 번도 안 가봤네. 가볼까 한번? 아, 꽃 진짜 예쁘다.
바다를 낀 나무. 어머, 여기 매화가 있네. 벚꽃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얘는 좀 틀려요. 누가 심어놓은 건가? 두 번이나 찍으러 갔는데 어떻게 이 자리에 매화가 있지? 심은 지 오래된 것 같은데? <laughs> 지금 해가 지는 중이어서 그냥 이 정도 돌다가 갈 생각 중입니다. <laughs> 와, 이런 데도 있네요.